캉캉 스텝 Ⅲ. 이 동작은 전신 유산소 운동으로서 허벅지와 복부 근육을 자극하고 특히 칼로리 소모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먼저 스타킹 양끝을 잡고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선 자세에서 한쪽 무릎을 옆으로 틀어 들어 올렸다가 내리고 다시 다리를 뻗었다가 내리는 동작을 좌우 번갈아 가면서 실시하는데요. 이때 가볍게 뛰어오르면서 무릎 올렸다 내리고 다리 뻗었다 내리는 동작으로 좌우 연속 실시합니다. 호흡은 무릎을 올리거나 다리를 드는 동작에 후, 후 내쉬면서 실시하고요. 스타킹 잡은 양손은 다리를 들어올린 반대 방향으로 틀어주면서 가볍게 상체를 움직여주면 옆구리까지 자극시키는데 효과적입니다. 자, 함께 해볼까요?